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떡을 떼기로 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교회들을 살펴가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저희가 함께 나눴던 교회가 바로 사데 교회였는데, 사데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책망만 들은 교회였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게 될 라오디게아 교회 또한 하나님께 책망만 들은 교회입니다. 이 일곱 교회 중에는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책망받은 교회, 책망과 칭찬을 함께 들은 교회, 그리고 칭찬만 들은 교회가 있는데, 책망만 들은 교회가 바로 사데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였습니다. 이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지역을 좀 아셔야 하는데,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곳은요, 쉽게 이야기하면 양모, 양의 털을 깎아 팔아서 굉장한 부유층들이 모여있는 지역이었습니다. 그 지역 자체가, 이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부자들의 모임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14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죠. 14절입니다. 시작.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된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이 17절의 말씀에 너무나 명확하게 기록되죠. 내가 말하길, 라오디게아 교회가 스스로 말한다는 거예요. 나는 부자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제 평안합니다. 나는 굉장히 좋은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님이 다시금 뭐라 말하냐면, 너는 곤고한 자다. 근데 모를 뿐이야. 너는 가련한 자야. 불쌍한 자야. 그런데 너 스스로 모를 뿐이야. 너는 벌거벗은 자야. 하지만 너는 모를 뿐이야. 그 이야기를 지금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라오디게아 자체가 부유했어요. 이 부유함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연보도 많이 했습니다. 다른 지역의 교회들이 어렵다 그러면 연보, 헌금이죠. 선교 헌금을 연보라 그랬는데, 이 선교 헌금을 많이 걷어다가 선교 헌금을 많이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나름대로 부유했으니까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그리고 주변 교회들이 바라볼 때 얼마나 부러움이 대상이었겠어요. 저번에 함께 나누었던 교회, 우리 칭찬만 들었던 교회 혹시 기억하십니까? 가난했던 교회 있지 않습니까? 이 서머나 교회가 존재했었는데 그들은 가난했어요.
가난했는데 이 가난했던 서머나 교회가 칭찬만 듣곤 있었지만 그럼에도 이들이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볼 때는 얼마나 부러웠겠어요. 자기들은 지금 가난해 죽겠어요. 먹을 것이 없어 죽겠어요. 힘들어 죽겠는데 저 라오디게아 교회는 하나님 앞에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몰라도 부유한 겁니다. 먹을 것이 풍성한 거예요. 자기들끼리 희희낙낙거리며 즐거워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때로는 성경을 벅벅 쓰는 걸 보면서 야, 우리도 한 번쯤 저래보고 싶다. 우리도 한 번쯤 저래보고 싶다. 간절하지 않았겠습니까? 그건 가난한 자들이 부자들을 바라보면서 늘 생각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전에 만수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국교회, 이 만수르라고 하는 그 이름이 한국 땅 전체에 많이 활용됐던 적이 있었어요. 석유 왕자인데 이 초등학생들도 만수르 만수르, 뭐 개그 콘서트에서도 만수르 만수르 할 때 그의 돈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찾아본 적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돈이 얼마나 많길래 하고 찾아보고 나서는 제가 입을 다물지를 못했습니다. 그 액수가, 금액이 너무 놀라운 거예요. 사람이 이런 돈을 가질 수 있나? 그리고 제가 상상 아닌 상상에 빠져보았어요. 만약에 내게 그 많은 돈이 있다면 난 뭘 할까? 야, 정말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는 일, 해야 할 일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하고도 남아 넘칠 것 같은 거예요. 하고 싶었던 모든 일들을 다 하고 나도 남아 넘칠 것 같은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 제가 뭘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 한 번쯤 이런 성도 아니면 이런 목회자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벅벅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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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도 넘치는 사람, 이런 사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가능하다면 저는 그런 목회자 돼도 괜찮지 않겠어요? 기도했던 적 있습니다. 이 누구나 한 번쯤 꿈꾸시는 일 아닙니까? 우리 성도님들 힘들 때, 아니요, 정말로요, 나쁜 일 말고 선한 일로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한 번쯤 해보고 싶을 때, 없어서 못할 때 얼마나 마음 아프십니까? 제가 예전에 아이들을 키울 때 있었습니다. 그때 아이들이 제게 다가와서 가방 하나 사달라고 그럴 때 못 사줬어요. 그 가방 하나 시장통에서 없는 메이커 짜다가 사줄 때 애들이 저 이런 거 말고 아디다스 사주세요. 그럴 때 제 마음이 얼마나 쓰라리고 아팠는지 몰라요. 그때 하나님께 원망 아닌 원망의 기도를 많이 올렸습니다. 하나님, 아니 내가 지금 나쁜데 돈을 쓰겠다는 것도 아니고 이 선한 일에, 아이들 키우는 일에 내가 쓰겠다는데 돈 좀 주시면 제가 뭐 제 배를 채우겠습니까? 아디다스 가방 사주겠다고요. 기도했습니다. 있으면 좋을 것 같았다고요. 없어서 마음이 너무 많이 아픈 적이 많았다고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랬어요. 부유했습니다. 차고 차고 넘쳤어요. 이 부유한 물질들을 가지고 자기들 스스로 이야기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축복을 받았다. 야, 하나님을 믿었더니 봐봐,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질의 축복을 주셨잖아. 봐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평안함을 주셨잖아. 우리는 다른 교회들처럼 걱정할 것도 없어. 다른 교회들처럼 어려운 것도 없어. 다른 교회처럼 눈물을 흘리며 울 일도 없어. 얼마나 좋아.
그렇게 스스로 감탄하고 있을 때, 아니 정작 믿음의 대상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시기에, 야, 너희는 굉장히 가련한 자들이야. 너희는 굉장히 궁핍한 자들이야. 너희는 지금 다 가졌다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실상은 벌거벗은 자들이야. 다시 한 번 더 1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가난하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자라는 겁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이 만약에 이 편지를 받아들었으면 얼마나 당혹스러웠겠습니까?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가지고 이런 부유함을 누리고 우리 교회는 이렇게 지금 잘 살고 이런 선교헌금을 잘하는데, 아니 우리를 보고 가난하다니 요한이 왜 그러지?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오늘의 본문을 또 한 번 보죠. 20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이 20절에 나타나요. 예수님이 그 교회에 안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문을 두드리고 계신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누구라도 괜찮다. 라오디게아 교회야. 누구라도 상관없다. 제발 좀 내 음성을 들어서 문을 열면 내가 거기 좀 들어갈게. 그 교회 안에 내가 없는데 너희 지금 뭐하니? 나는 지금 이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너희들끼리 지금 그 안에서 뭐하니? 지금 예수님께서 하소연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왜 가난했습니까? 왜 곤고합니까? 왜 불쌍합니까? 왜 벌거벗었습니까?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안 계시거든요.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문 밖에 쫓겨나셨어요. 문 밖에 쫓김을 받아서 문 좀 열어달라고 지금 두드리고 계신 중입니다. 볼지어다, 제발 좀 봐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지 않느냐. 누구라도 상관없으니까 제발 내 음성 좀 듣고 문을 좀 열어라. 그럼 내가 들어갈게. 내가 너희를 버리겠다는 게 아니잖아. 내가 너희를 모른 척 하겠다는 게 아니잖아. 문만 열면 내가 들어가겠다고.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저 밖에 계시고 그저 자기들의 부유함에 취해서, 자기들의 잘 먹고 잘 삶에 취해서, 자기들의 세상적인 풍요에 취해서 그냥 자기들끼리 잔치상을 벌려놓은 거예요. 그 잔치상 안에서 자기들끼리 즐거워하고 자기들끼리 기뻐하면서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들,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 우리는 평안한 사람들, 우리는 은혜가 넘치는 사람들, 스스로 자화자찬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진짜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 교회 안에 계시지도 않는데요. 더 자세히 말하면 계시지 않을 뿐더러 예수님은 문을 두드리고 계신데 열어주지도 않고 있는 문전박대를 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말입니다.
이게 너무너무 슬픈 사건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이게 지금 교회의 모습입니다. 교회면 예수님이 다 계실 것 같은데, 아니 그래도 좀 부유해지는 교회는 하나님께 축복을 많이 받아 누린 것 같은데 거기에 정작 예수 그리스도가 안 계실 수 있다는 거예요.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 안에 예배가 없었겠냐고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이 기도를 안 했겠냐고요. 그래도 교회인데요. 교회가 모이면 예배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럼 거기서 사람들이 뭐 했겠습니까? 뭐 불경을 외웠겠어요? 아니면 뭐 아랍신을 섬겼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들이 모여서 하는 일이 뭐 있겠습니까? 기도했겠죠. 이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이 뭐 했겠습니까? 찬양했겠죠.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없었다고요. 예수님은 안 계신데 그들은 풍요를 누리고 있었고 그들의 마음 안에 평안이 있었습니다. 기쁨. 아, 괜찮다. 지금 우리 참 잘하고 있다. 스스로 만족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18절에 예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던져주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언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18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너를 권합니다. 내가 너에게 권한다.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고난의 금이에요. 불로 연단되어진 그 고난에 사서 부요하게 하라. 지금 너희가 진짜 부요해지려면 이제 그 평안함에서 벗어나서 고난 안으로 들어오라. 고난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부요함을 쟁취하라. 그 고난이 너희에게 진짜 부요함을 줄 테니까 제발 고난 안으로 들어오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뭐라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흰 옷을 사 입으라. 이 이야기는요, 구원을 받으라는 이야기예요. 흰 옷을 입은 자라는 것은 구원받은 자에 대한 상징인데, 이들은 그냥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원의 옷도 입지 못한 채 자기들이 입고 있는 예쁜 옷, 비단 옷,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메이커의 옷, 거기에 완전히 취해 있었던 거예요. 사실 정작 자기의 영혼은 구원의 옷도 입지 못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자신의 영혼은 흰 옷을 입지도 못한 채 있는데 그저 자기들의 육체의 옷이 좋은 메이커의 옷을 입었고 좋은 양모의 털의 옷을 입었고 좋은 비단의 옷을 입었다고 해서 야, 나는 좋은 옷을 입은 자랍니다 라고 스스로 자찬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아니라고요. 이 본문의 말씀에서 이야기하기를 교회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흰 옷을 입어라.
너희가 왜 벌거벗었다고 지금 이야기되는지 아느냐? 구원을 받지 못했거든. 구원의 상징인 흰옷을 입고 있지 않거든. 그리고 그 다음 내용입니다. 이게 너무 중요해요. 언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언약을 들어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언약을 눈에 발라서 제발 눈 감고 살지 말고 이제 이 말씀 좀 읽고 이 말씀이 내게 뭘 말하는지 좀 보고 그것을 보아서 이젠 좀 깨달아라. 지금 하나님의 엄청난 하소연이 느껴지십니까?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엄청난 메시지가 지금 느껴지시나요? 교회 안에 공동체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흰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구원을 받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또한 십자가의 고난을 저버렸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이 불쌍한 자들아, 이 가련한 자들아, 그 교회의 주인이 누구냐? 지금 너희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 그 대상이 누구냐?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아, 지금 너희가 찬양해야 될 사람이 누구고 진짜 너희가 섬기고 있는 건 누구냐? 부유함이냐 나냐? 너희가 지금 부유함을 통해서 잘 되고 있다 착각하고 있지만 나는 지금 문 밖에 서서 떨고 있는 걸. 이제 제발 언약을 읽을 수 있는 눈을 가지라. 구원의 옷을 입으라. 이제 십자가의 고난 앞에 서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런 간증들 예전에도 한 번씩 말씀드렸습니다만 있잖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주님 믿었더니요, 와, 하나님이 내 사업을 너무 번창하게 해주셨어요. 1,000억을 벌었네요. 할렐루야. 우리도 예수님 잘 믿으면 번창합니다. 우리도 예수님 잘 믿으면 부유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잘 믿으면 부자 됩니다. 당신 부자 되셨어요? 예수님이 축복하셨네요. 당신은 왜 가난하시죠? 주님이 당신을 버렸나 봐요. 왜 기도 똑바로 안 하세요? 기도 안 하니까 지금 가난한 거 아닙니까? 기도 안 하니까 지금 힘든 거 아닙니까? 기도 안 하니까 지금 저주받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서머나 교회 봐요. 서머나 교회는 가난했단 말이에요. 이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듣고 있었어요. 그들이 기도를 안 했냐고요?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칭찬을 들었다면 기도했겠죠. 그런데 그들의 삶은 가난했단 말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시죠. 부유하면 하나님의 축복이냐고요? 그렇지 않아요. 부유했는데, 잘 살았는데, 교회 안에 모여서 큰 교회를 지었고, 그때 당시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큰 교회였습니다. 가장 부유했고 가장 컸고 성도도 가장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하나님께 책망 듣고 있잖아요. 이건 하나님의 축복이 전혀 아닌 거거든요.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형통은 축복이다라고 하는 이 형통 이꼬르 축복이라고 하는 공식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형통이 무조건적인 축복은 아닙니다.
형통, 축복 안에 포함되는 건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축복 안에 아브라함을 보시죠. 물질의 축복을 받았죠. 이삭을 보시죠. 물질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안에 형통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삶을 보시죠. 그냥 받았냐고요? 고난이 있었어요. 이삭의 삶을 보시죠. 그냥 그 부유함을 받았냐고요? 고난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무조건적인 형통이 아니라 이 축복 안에는 고난과 형통과 때로는 말씀 앞에서 넘어지는 시험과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가슴치는 슬픔과 눈물을 동반합니다. 때로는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는 나 자신을 보면서 가슴치며 하나님 내가 이렇습니다 하소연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난 이거는 못하겠는데요, 이렇게는 못하겠는데 왜 이렇게까지 시킵니까? 기도하는 마음이 있기도 합니다. 그것이 저주냐고요? 아니요, 그게 축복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잖아요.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세상의 축복과 동일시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는 엄청나게 넓은 이 사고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축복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우리가 그저 생각하는 세상적인 축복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그 시험을 이긴 자에게 형통이라고 하는 축복을 내려주시기도 하시고, 그 와중에 시험을 주어서 다시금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시기도 하시고, 그 시험을 이긴 자에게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심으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고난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또 하시고, 다양한 삶의 패턴을 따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의 길을 열어가십니다. 이 라오디게 교회 사람들이 착각했던 게 그겁니다. 형통이 곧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러한 사고 앞에 사로잡혔을 때 그들은 뭐 하나님께 더 이상 구할 게 없었습니다. 자기들이 하고 있는 대로 하나님이 축복하고 계셨거든요. 자기들이 볼 때 말이에요. 스스로 볼 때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너희 중에 구원의 옷을 입은 자도 없어. 너희 중에 지금 말씀을 보고 있는 자도 없어. 더 심각한 건요, 너희 중에 내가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없어. 나는 지금 너희들하고 함께 있질 않아. 나는 지금 너희들 문 밖에 서 있어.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마음이 정말 하나님의 성전이라면 우리 한 번쯤 고민하고 한 번쯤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안에 정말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되어 계신가요? 정말 나의 마음의 교회에 예수님이 주인으로 자리하고 계십니까? 나는 흰 옷을 입고 있고 나는 언약에 지금 안약을 발라서 눈을 뜨고 주의 말씀을 보고 있으며 하나님의 고난을 즐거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까? 아니면 혹여 물질이 주인이 되었고 부요함이 주인이 되었고 때로는 부자 되는 것, 잘 사는 것, 풍요로운 것이 주인이 되어서 그 주인을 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진 않으십니까?
그저 부유함, 잘삼, 잘됨, 이러한 주인을 내가 모시고 싶은데, 세상적으로 복 누리는 이러한 주인을 내가 모시고 살고 싶은데 그 도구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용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돌이켜봐야 할 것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마시겠다. 우리 다시 한번 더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아멘. 그리고 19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지금 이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하나님을 완전히 배척해놓고 자기들끼리 쾌락을 즐기고 자기들끼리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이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 뭐라 말씀하시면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에게 이렇게 고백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자. 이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게 내 사랑하는 자야. 이런 교회를 하나님이 사랑하고 계신다고요. 하나님을 모른 척하고 문 밖에 내버려둔 이 교회를, 그래서 자기들 배만 채우고 있는 이 교회를 하나님이 지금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사랑한다, 사랑하는 라오디게아 교회야. 그 뒤에 뭐라 말씀하시냐고요. 내가 지금 사랑하지만 너희를 끔찍해도 아끼지만 책망할 게 있어. 그래서 책망하니까 제발 내 이야기를 듣고 회개해라. 돌이켜라. 돌이켜서 회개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실게. 그리고 21절에 이렇게 고백됩니다. 이기는 자가 있느냐? 지금 나의 고백을 듣고 이 말씀을 새기는 자가 있느냐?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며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그리스도가 자신의 보좌에 앉은 그 영광을 취한 것처럼 그이들에게도 영광을 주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잘못했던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다 잊자. 이제 내 음성을 듣자. 그리고 회개하자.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영광을 줄게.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풍요를 누렸습니다. 부자라고, 부흥했다고, 사람들 많이 모인다고, 그게 정말 하나님의 교회냐고요.
만약 그랬다면 이 라오디게 교회는 충분히 칭찬 들어야 합니다. 이 초대교회 일곱 교회가 있을 그 당시는요, 다들 가정교회였어요. 다들 개교회 건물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개교회 건물은 4세기를 넘어서면서 콘스탄틴이 지어준 거예요. 그전엔 다들 가정교회 형식이었습니다. 누군가 좀 부유한 사람이 자신의 집을 들여다가 우리 집 2층 쓰세요, 여기 예배당 삼아주세요 하면 거기서 모여서 예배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마가 다락방이 있는 거예요. 이 다들 그렇게 예배드리고 있고 다들 뭐 7명, 10명, 많이 모여봤자 30명씩 이렇게 모이고 있는 이러한 공간에 이 라오디게 교회는 그때 당시 100명을 넘는 교회였습니다. 기하급, 이 너무 엄청난 숫자예요. 그때 당시 100명을 넘는 교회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 모여 있었다는 거예요. 부자였다고요. 부자였다고요. 부흥을 일으켜냈죠. 라오디게 교회 안에는 부자였고 부흥이 있었죠. 풍요가 있었죠. 누가 봐도 세상 사람들이 보고 세상 교회 사람들이 보아도 야, 정말 축복받는 것 같아, 잘 되네 이야기할 만했죠. 그런데 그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거냐고요. 이제 우리 스스로를 돌이켜봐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부흥이 옳은 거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한국교회 안에서 엄청난 부흥을 일으키고 있고 한국교회 안에서 큰 대형화를 이루고 있는 교회들, 그 교회들이 정말 우리가 다 부러워해야 할 만한 교회들이냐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또 반대로요, 우리처럼 작은 교회만큼 축복받는 교회냐고? 그거 아니에요. 서머나 교회처럼 가난한 교회는 하나님께 쓰는 교회냐고? 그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교회는 서머나 교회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교회예요. 고난 가운데서도 견디는 교회예요. 부자냐 가난하냐 그건 중요한 거 아닙니다. 대형교회를 비난하는 교회 사람들이 맨날 하는 이야기가 개척교회로 돌아가자, 작은 교회로 돌아가자, 시골교회로 돌아가자 이야기하는데 그것만 하나님 축복받는 거 아닙니다. 그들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버리고 있으면 그들도 책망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숫자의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교회의 크고 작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크더라도 욕 들을 수 있고요. 크더라도 책망받을 수 있고 작아도 책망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스스로 돌이켜야 될 건 우리 성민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 성민교회는 어떠한 교회일까? 스스로 고민해봐야 합니다. 이 교회를 만드는 건 우리 성도님들이세요. 지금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은 어떠한가 스스로 또한 돌이켜보셔야만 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우리의 마음의 주인입니까? 그러한 교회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이 교회가 하나님께 축복받는 교회죠. 정말 우리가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고 있다면 부유함 이러한 것에 맹목적인 목적을 두고 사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해 살아가고 있다면, 그러한 성도가 모여있는 교회라면 이 교회가 하나님의 축복받는 교회죠. 그러나 그러지 않다면요, 이제 우리도 해야 할 일은 회개입니다. 돌이켜 문 밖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문을 열고 다시 만나야 합니다.
축복합니다. 나중에 우리 성민교회가 어느 한 순간에 돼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이상한 역사로 인해서 부흥했어요. 엄청나게 부흥했다고 쳐요. 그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가 타락하는 거 아닌가? 그때는 우리는 돌이켜야 돼요. 대영아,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다. 마음이 중요하다. 그러다가 숫자가 점점 줄어요. 작아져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난 건가? 그렇지도 않아요. 숫자의 많고 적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고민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의 마음을 돌이키는 거예요. 스스로의 생각과 스스로의 관념을 돌이켜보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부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책망을 들을 수 있었다면 혹 지금 잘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착각에서 벗어날 수 있길 바랍니다. 혹 지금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내가 하나님께 뭘 잘못했지? 돌이키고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마음의 중심을 두고 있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이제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고민해 주셔야 할 일은 내가 눈을 들어 말씀을 보고 있는가? 나는 지금 구원의 옷을, 흰 옷을 입은 자가 맞는가? 나는 주가 허락하신 십자가의 고난의 연단 앞에 즐거움으로 서 있는가? 마지막, 내 안에 진짜 주인이 예수님인가? 정말 내 안에 주인이 예수님인가? 진짜 내 마음 안에 주인이 예수님인가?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지금의 내 삶을 통치하고 계신가? 그것을 끊임없이 고민하며 기도하며 그렇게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